자, 커먼그라운드 일 층에 있는 심쿵 피어싱인데요. 지금 팝업 매장하고 본 매장하고 두 군데가 있어요. 보면 제품 가격도 굉장히 좋고요. 디자인이 상당히 다양한데요. 피어싱부터 귀걸이, 목걸이, 팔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영수증 리뷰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요. 참여하면은 기본 피어싱을 받을 수 있어요. 예쁜 게 굉장히 많죠? 보면 사장님이 직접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만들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길이 조절이라든가 참이라든가 이런 것들 골라서 할 수 있어요. 귀엽고 예쁜 게 상당히 많네요. 보면 피어싱은 하는 위치에 따라서 명칭이 달라요. 그래서 어떤 부위에 할 건지 선택을 하면 되고요. 입술 피어싱도 가능해요.
여기 십사 케이도 예쁜 거 많고요.
보면 surgical steel, 구이오 실버, eyebrow 피어싱, outer conch 피어싱, body 피어싱, tragus 피어싱, inner conch 피어싱이라고 여러 부위의 피어싱이 가능해요. 시술 가능하고요. 당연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십사 케이 골드예요.
종류가 이제 되게 많고요.
네.
저희 에이에스도 되고요.
어, 에이에스도 된대요.
네, 귀여운 거 많아요. 보면은 이렇게 빼서 보실 수 있어요.
아, 네. 귀걸이는 팔천 원이고요. surgical steel도 있으니까요. 이런 가죽 팔찌도 있네요. 반지도 있고요. 사삼 피어싱은 이건 사삼 피어싱이라고 한다는데요. 이게 사장님이 직접 만드셨다라고 해요. 이건 어디에다가 하는 건가요? 귀?
어, 우리 이렇게 귀 industrial 이렇게.
아.
아, 제 귀는 지저분해요. <laughs>
<laughs> 네.
네.
어, 굉장히 독특하죠?
네. 저희가
직접 만들고 있다는 게 상당히 독특한데요. 가격도 저렴해요. 이거 딴 데에서 요거 동일한 제품인데 이거 저 만 육천 원 줬거든요.
예쁘죠? 자, 심쿵 피어싱의 팝업 매장인데요. 내년 삼월까지 연장이 된다라고 하니까 여러가지, 여기는 훨씬 종류가 많아요. 헤어 제품도 있고요. 구이오 실버 더 다양하죠. 반지, 귀걸이, 목걸이 예쁘네요. 구이오 실버가 여러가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알러지 있는 분들 피어싱 제품 아니면은 구이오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상당히 디자인이 독특한데요. 예쁘네요. 인테리어도 화사하고요. 반지에 조금 목걸이, 팔찌, 팔찌도 있고요. 스타들이 착용한 이런 사진들도 있어서
이런 것도 특이하죠.
어, 나비, 어,
음, 요즘 나비가 유행이에요. 해드려요. 이렇게 보고 거울에 대보시라고 하고요. 음, 이제 다 특이하게 개성에 맞춰서 하실 수 있게 많이 가져다 놨어요.
음, 네, 음,
<laughs> 원래 그리고 되게 알 세팅도 고급스럽고 음, 무니켈 도금이라서 잘 알러지도 않아요.
네, 음, 어허, 네.
네. 저희 은칭도 있고요. 귀여워.
요거는 얼마인가요?
얘네들은 다 팔천 원이에요. 얘네들도.
어, 가격도 상당히 좋고요.
네. 네.
디자인이 예쁜 게 상당히 많아요.
네.
자, 팝업 매장의 센터에 디피된 제품들인데요. 이쪽은 인기 제품들이 골고루 디피되어 있으니까 보시고 취향에 맞는 걸로 고르시면 되겠어요. 자, 심쿵 피어싱의 신제품 팔찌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독특한 게 two line이고요. 실버로 만들어졌더라고요. 상당히 독특하고 예쁘죠?
자, 제가 선택한 거는 이제 귀볼에 두 군데 끼울 수 있는 건데요. 먼저 소독부터 하네요. 요거 뒤에 라블렛 교환도 가능하고요. 저는 동그란 것보다는 좀 동글 납작하고 이렇게 손으로 잡기 쉬운 게 좋더라고요. 자, 심쿵피어싱 커먼그라운드 점인데요. 제품이 상당히 다양하고요. 이게 아기자기한 것부터 피어싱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커스터마이징 가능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참을 바꿔달라고 했는데 바꿔주셨고요. 요것도 상당히 독특하죠. 요 십자가는 거의 좀 별로 없더라고요. 뱀. 그리고 요 뒤에 둥근 납작볼로도 교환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귀걸이도 구매를 했는데 귀걸이는 지금 착용을 했어요. 가격도 좋고 예쁘고 그리고 위생에도 상당히 철저해서 그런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저는 귀걸이 타입 중에서도 하나 선택을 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 전 플라워를 좋아해서 달랑달랑 거리는 게 상당히 귀엽고 예쁘죠? 잘 고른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색깔도 딱 지금 오늘하고 잘 어울리고요. 자, 심쿵피어싱 커먼그라운드 점에서 영수증 리뷰를 하면은 요 스톤 피어싱을 증정을 해 주신다라고 해요. 참여하면 좋겠죠?